네, 오늘은 빌립보서 3장 15절, 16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여기 오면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하고 나옵니다. 온전히 이룬 자들, 이들이 누굴까? 여기 12절을 보게 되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했는데요. 여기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 말은 뭐냐면 예수 믿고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되었는데 그 부활의 생명으로만 아직은 살지 못하고 있다, 그런 의미라고 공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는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이라고 썼어요. 우리, 여기 바울도 포함돼요. 12절에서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이렇게 해놓고 15절에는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온전히 이룬 자들은 무슨 의미인가? 11절에 보게 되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랬어요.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여기 이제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바로 부활에 이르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부활에 이르는 자들. 그럼 누가 부활에 이릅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 예수 믿고 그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들이 이제는 반드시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누구든지 온전히 이룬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된 자들을 말하는 거야. 즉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이죠. 13절, 14절 말씀 말하는 겁니다. 나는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는 그런 삶, 표대를 향하는 삶, 부르심의 삶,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앞에 있는 걸 잡는 삶은 표대를 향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고, 표대를 향하는 삶은 뭐냐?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르심의 상은 어떤 자에게 준다고 그랬습니까? 성령을 쫓아 사는 자들, 믿음으로 사는 자들, 성령을 쫓아 사는 자들에 대해서 이제 부르심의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구원받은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냥 내 의로, 내 열심으로 구원을 유지하고 천국 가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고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드리고 성경책을 열심히 봐드리고 주일날에 참석해드리고 뭐 하기 위해서, 내가 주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구원을 유지하고 천국 가기 위해서, 이런 종교적인 행위를 이제 벗어버리고 그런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옛날엔 그렇게 살았어요. 벗어버리고 이제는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함으로 성령을 쫓아 이제 살아가는 것을 13절 14절에 사도 바울이 말했잖아요. 이것은 나만 갖는 게 아니라 믿는 자들은 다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라 이 말이에요. 믿는 자들이라면 나와 같이 이전 것은 버리고 내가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다 내려놓고 또 내가 열심히 사는 어떤 그런 공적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유지하고 천국에 가겠다는 생각 다 버리고 그런 종교생활 다 버리고 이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베푸신 그 부활의 생명으로 완전히 우리를 새롭게 하신 그 주님께 감사함으로 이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쫓아 살아갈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오직 영원한 구원을 베푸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성령 쫓아 살면 된다. 이렇게 얘기할 때 달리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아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아유 또 율법을 지켜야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살기 위해서 뭔가 하나님 눈에 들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선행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의롭게 살고 그래 율법도 지키고 그런 우리 행실을 똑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성령만 쫓아가라고 그러면 되겠는가? 아니다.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의 의로 주님을 섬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나시리라. 뭐 생각하는 건 자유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 없겠는데 또 이것은 하나님의 그 계시영이 임해야 아는 거니까 하나님께 이제 그런 자들은 맡긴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사는 방식은 오직을 성령을 쫓는 것이구나. 그런데 그 예수의 십자가 은혜, 그러니까 믿음으로 이제는 부활의 생명을 받았고 온전케 되었는데 이것이 부족해서 믿음만 가진 게 부족해갖고 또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의로운 짓을 해야 한다는 그런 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데 진리가 없어서 이렇게 율법주의에 매어가지고 종교적으로 매인 자들을 사도 바울은 정말 주님께 맡기면서 내가 기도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때가 되면 이제 하나님 나에게 비춰 이 은혜의 복음의 빛을 주셔서 이제는 정말 나에게 영원한 구원을 베푼 주님께 다른 조건 없이 이제 감사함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을 쫓아 삶으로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그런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면서 16절에 보면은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하라 그랬어요. 우리 믿는 자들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우리 믿는 자들은 동일한 꿈이 있어요. 정말 주님의 뜻 따라 살고 싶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고 싶죠. 그 부활의 생명으로 살고 싶죠. 그래서 성령을 쫓아 이제 살려고 몸을 붙이는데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사도 바울이 12절에서 말한 것처럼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 연약해서 온전히 성령만 쫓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거룩한 마음처럼 온전히 믿음으로 살지 못해요. 또 넘어지고 넘어져요. 그랬을지라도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잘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자백하고 자백하면 용서함을 믿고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 안에서 동일하게 함께 하시며 말씀하고 계시는 성령께 귀를 기울이고 그대로 행할 것이다. 성령 쫓아가면 된다는 거예요. 성령 쫓아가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생명으로 이제 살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 이제 우리가 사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이제 우리 영원한 구원을 베푼 주님께 감사함으로 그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이 하나님 아들답게 살아야 되는데 은혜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그 부활의 생명으로 이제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온전히 쫓아 행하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늘 내 안에 성령님을 의식하고 인정하고 그 성령께서 주신 소원함 따라 그렇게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